안녕하세요. 효린인데요. 아니, 아이린인데요. 어, 지금 심심해서 그냥 찍었어요.
안녕하세요.
어,
예, 나 찍지 마, 나 찍지 말라고.
<laughs> 알겠습니다. 비밀번호 보면 돼요. 여기 보고 있어요.
아, 잠깐만. <laughs> 여러분, 이거 뭔가요? 네.
들어섰어요. 여기 왔어요. 들어가세요. 규나씨. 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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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린준아 티비의 규나예요. 얼굴 공개해도 되지 않나? 린중아에 나오나? 면?
아이, 괜찮아. 나 안 할래. 안 할 거야, 이제.
여기 지금 체리랑 쥬리 만나러 갈게요.
그냥 주세요.
체리랑 쥬리. 조금 안 돼. 저희 집 강아지. <laughs> 목발로 허이허이. 그냥 가. 그냥 가면 제가 도망가. 왔어요. 불 좀 켤게요. 들어오세요.
네.
저 방인데 공개는 하지 않아요.
아, 들리네요.
어이차. 여기 있어요. 어이쿠. 예. 체리랑 쥬리 왔어요. <laughs> 언니 자는데? 쥬리 자는데? 애들 자요. 눈 뜨는 것 같지만 자요. 응.
난 눈 감고 있다.
아니야. 눈 감은데 어, 감은 걸 보여줄 수 없어서 어, 살했다 저렇게 그렇게 그리, 그려놓은 거예요. 어, 좀 화면이 흐릿하게 보이는데 어, 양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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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드려요. 그리고 어, 여기는 체리방인데 저거 아직 안 꾸며놨어요. 꾸밀게요. 아, 이거랑 가방, 가방 넣고 어, 이건 쥬리 드레스고요. 가방, 빗. 체리방은 이렇게 구성돼 있어요. 여기 토끼, 아니 토끼래. 아니 고양이 발바닥 있고 당근 케이크.
고양이. 토끼니까.
고양이에요. 이거, 이거는 체리 거, 이거 쥬리 거.
그럼 내려가 볼까요? 여기 이렇게 달려있어요.
보여요?
<laughs> 어, 테이프에 종이 테이프. 보여드릴까요? 잠깐만요. 화면 좀 잡고 있어주세요. 종이 테이프가 여기 있어요. <laughs> 종이 테이프. 저 아플 때 했던 거. <laughs> 아플 때 했던 건데요. 그리고 체리랑 쥬리도 체리, 아니, 체리 해줄, 아니, 쥬리 해줄 거예요. 잡고 있어봐 주세요. 호이자, 이 쥬리를 데려왔고. 어, 어딨지, 어딨지? 어, 여기 있다. 뺄게요, 이제. 호이자, 오! 호이자. 역시 테이프 떼기 힘들어. 이렇게 얘가 자고 있잖아요. 몰래 이렇게 벗겨가지고 몰래 카메라. 쥬리 몰래 카메라. 어! 어, 미안해. 잘 때는 외투 벗고 자세요. 더워요.
팔,
이렇게. 어, 이 팔이 진짜 얇다. 어, 지금 이렇게. 어, 잠깐만요. 거기 좀 가리고 할게요. 어! 됐다. 됐어요, 됐어요. 반대 팔도 해야겠죠? <laughs> 양쪽 팔에 다 찢었어. 그냥, 그냥 예쁘, 예쁘라고 한, 해놓은 거예요. 호이자, 감을게요. 호이자.
팔찌 같아요.
호이야. 그렇죠. 어, 여기 반대쪽. 으아! 어, 됐다. 깔끔하게 탁 됐어요. 이제 잠깐만요. 호이자. 됐어요. 이제 입힐게요. 어, 낄 것 같아요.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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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어, 낄 것 같아. 빨리, 빨리, 빨리 하자. 됐다. 됐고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이제 자, 각자 방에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쥬리부터. 호이자. 허!
잘 자. 누워서 자야지 누가 서서 앉아서 자니. 호이자. 체리도 눕혔고요. 제 선물이에요, 이거. 쥬리는 강아지를 좋아하고 체리는 고양이를 좋아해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